고층 건물을 지을 때 우리는 많은 것들을 고민하게 됩니다. 현장 작업 효율을 높이면서 안전하게 건축 공사를 진행할 수는 없을까? 공사 기간을 줄이고 공사비를 더 절감할 수는 없을까 하고 말입니다. 현대 엘리베이터는 고객님의 이러한 고민에 명확한 해답을 드립니다. 점프 엘리베이터는 건축 공사의 골조 진행 시 설치하여 단계별로 사용이 가능한 첨단 엘리베이터입니다. 고층 건물의 골조 공사 초기 단계에 착공하여 층수가 올라감에 따라 기계실의 위치도 함께 올라가며 차수막, 방호천장, 비상정지장치 등의 안전장치가 구비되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점프 엘리베이터는 운송 효율을 향상시켜 건축 시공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건물 내부로 운행되기 때문에 날씨에 관계없이 삼백육십오 일 건축공사 작업을 가능하게 하며 소음 걱정이 없어 심야 시간 자재 운반 등 이십사 시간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분속 최대 이백사십 미터의 속도까지 운행이 가능하며 건설용 호이스트 대비 운송 효율이 대폭 향상되어 대량의 건설자재 운송 및 원활한 인력 수송에 효과적입니다. 점프 엘리베이터는 공사 현장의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내부 승강로를 이용함으로 자재 낙하와 외부 추락 및 끼임 사고 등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어 작업자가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설용 호이스트와 달리 소음과 흔들림이 적은 안정된 승차감으로 작업 환경을 개선시킵니다. 점프 엘리베이터는 엘리베이터 공사 기간을 단축시키고 건축 공사비 절감을 가능하게 합니다. 점프 엘리베이터는 건축 공사와 동시에 엘리베이터 설치가 진행되므로 승객용 엘리베이터로 빠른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건설용 호이스트를 조기에 철수할 수 있어 커튼월 작업 등 건축 외관 마감 기간을 단축시키며 건설용 호이스트 사용 기간이 단축됨에 따라 건설용 호이스트 임대료, 인건비, 부대 비용 등이 감소합니다. 점프 엘리베이터는 건설용 호이스트 대비 에너지 효율이 높은 친환경 건축공사 시스템으로 고객의 입찰 경쟁력까지 높여줍니다. 안전하고 경제적인 건축공사를 위한 해답, 바로 현대 점프 엘리베이터에 있습니다.